안녕하세요. 비겐하우스 황찬웅입니다. 오늘은 광주시 퇴촌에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고 총 5개동 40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조용한 주변 환경에 옆으로 등산로도 있고요. 대지가 넓어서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퇴촌은 하남과 서울 강동에 가깝고 대중교통도 편리합니다. 산과 강이 둘러싼 지역이라서 공기 좋고 조용한 동네를 찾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동현관 오른쪽에 비디오폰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방범용 CCTV가 보입니다. 세대 현관 왼쪽에 일괄 스위치 등이 있고 오른쪽에 화이트 3단 신발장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었고 블랙 프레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었고요. 왼쪽으로 공동욕실이 있고요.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중간방이고요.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으로 밝은 분위기이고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거실과 주방입니다. 거실 천장은 메인등과 간접등, 매립등이 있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었고요.
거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아트월 쪽에 비디오폰과 온도조절기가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천장 조명도 예쁘게 디자인했고요. 바닥은 폴리시 타일로 마감하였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키 큰 장이 있고 화이트톤 상부장과 주방창이 있고요. 인덕션이 있고 화이트톤 하부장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슬라이딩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있고요. 창문이 있고 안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이고요. 천장에 메인등이 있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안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고요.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이 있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안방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 환기창과 샤워기, 레인 샤워기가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제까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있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신축 빌라를 보셨습니다. 분양가격은 2억 8,200만 원이고요. 주택담보 실입주금은 1,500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